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연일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수분을 많이 좀 섭취하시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화법은요. 고객님은 인정받으신 겁니다. 사장님은 인정받으신 겁니다. 언제 이런 얘기를 할까요? 네, 주위에 아는 설계사가 많다. 보험 계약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하시면 아유 어떡해요, 저한테 해주세요 이렇게 무조건 하는 것보다는 화법을 하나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만드는 화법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지금은 집중 나중에 방법 스타트. 161. 고객님은 인정받으신 겁니다. 주위에 아는 설계사가 많다는 것은 축하드릴 일입니다. 그 많은 설계사가 왜 사장님을 찾아올까요? 당연히 계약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바꿔 말하면 사장님을 계약이 가능한 분으로 생각한다는 뜻이죠. 우선 외모적으로 매우 건강해 보이시고, 둘째, 충분한 보험료를 납입할 수 있을 정도로 성공하셨고, 끝으로 왠지 가족에 대한 사랑이 극진할 것 같이 보인다는 것이죠. 이제 고객님이 하실 일은 거꾸로 어떤 설계사가 믿을 만한지 선택하는 것 뿐입니다. 자, 사장님에게 또는 CEO에게 법인 플랜 또는 고액 계약을 체결하러 갔는데, 나 이미 아는 설계사가 너무 많아요. 미안하지만 이미 다 들었어요 라고 한다면 그냥 제가 한 발 늦었군요 나올 게 아니고, 아니면 그래도 저한테 해주세요 하고 매달릴 게 아니고, 고객님, 사장님은 인정받으신 겁니다. 그만큼 많은 설계사가 사장님에게 보험계약을 권유한다면 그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사장님은 건강하시고, 두 번째, 또 성공을 통해서 보험료 납입에 대한 여력이 있어 보이시고, 또 세 번째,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실 것처럼 가족사랑이 커 보이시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다 충족되기 때문에 많은 설계사들이 오는 게 아닐까요? 자, 이제부터는 거꾸로 사장님께서는 그 많은 설계사들의 프레젠테이션 한번 들어보시고 선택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도 한번 선택받을 수 있는 권리를 한번 주시죠. 사장님 어떠세요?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액계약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의외로 물론 첫 번째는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감 있는 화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는 화법을 통해서 여러분도 고액 체결의 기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내일 월요일인데요. 네, 다음 주 일주일, 물론 그 뒤에도 더 더울 수 있겠지만 다음 주 일주일이 무척 덥다는데요. 저도 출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걷기 운동 꼭 하시고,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읽고 마칠까요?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지금은 집중 나중에 반복 스타트. 161. 고객님은 인정받으신 겁니다. 주위에 아는 설계사가 많다는 것은 축하드릴 일입니다. 그 많은 설계사가 왜 사장님을 찾아올까요? 당연히 계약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바꿔 말하면 사장님을 계약이 가능한 분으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우선 외모적으로 매우 건강해 보이시고요. 둘째, 충분한 보험료를 납입할 수 있을 정도로 성공하셨고, 끝으로 왠지 가족에 대한 사랑이 극진할 것 같이 보인다는 것이죠. 이제 고객님이 하실 일은 그 어떤 설계사가 믿을 만한지 선택하는 것 뿐입니다. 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필승 파이팅!